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부자가 되는 100가지 좋은 습관이라는 책입니다. 요시카와 나미 지음, 강성욱 옮김, 경성라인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부자가 되어 풍요롭고 눈부신 삶을 살기 위해서는 좋은 습관을 가지고 생활해야 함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자의 마음가짐을 갖고 생활해야 반드시 부자가 된다고 하는데요. 이에 반해 부자가 되기 위해 꼭 버려야 할 생활 습관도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것들을 버려야 부자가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돈은 우리의 감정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돈 걱정은 일단 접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수중에 돈이 없을 때 그 상황을 빨리 극복하고 돈을 들어오게 하고 싶다면 우선 돈 걱정을 접어둬야 합니다. 걱정을 하는 것은 얼핏 보기에는 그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태를 더욱 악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주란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항상 주시하고 우리가 강하게 의식하는 것, 오랫동안 생각하고 있는 것을 현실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즉, 돈이 없을 때 돈이 없다고 머리를 싸매고 있는 것은 바꾸어 말하면 그 돈이 없는 상태에 계속 정신을 집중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신을 집중시킨 곳에 쌓인 부정적인 기운은 금전 사정을 더욱 안 좋은 쪽으로 몰아갑니다. 그러니 돈이 없을 때에는 그 걱정을 떨쳐버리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전환시켜 보는 것입니다. 돈이 들어오면 얼마나 안심이 될까? 이렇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정신을 집중시키고 있다 보면 그동안 우리 자신을 짓누르던 어두운 그림자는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우리에게 금전적인 여유를 가져다 주기 위해 전폭적으로 지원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금전 문제는 어느새 해결되어 있을 것입니다. 또한 돈에 너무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돈은 자기에게 지나치게 집착하는 사람을 멀리하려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쫓아다니거나 애걸복걸합니다. 이것은 뒤집어 보면 없으니까 갖고 싶다라는 결핍의 감정으로 가득 찼다는 증거입니다. 부족함을 느껴 무언가를 얻으려 해도 이때 얻을 수 있는 것은 허무함 뿐이지 아무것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결코 돈에 눈이 멀어서는 안 됩니다. 돈은 할 일을 하면 필연적으로 따라오게 되어 있으니 그것을 믿고 매사에 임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럼 돈은 자연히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내 안으로 들어온다는 확신이 있는 곳에는 결코 갈증과 의심이 생길 수 없습니다. 자신의 확신대로 돈이 들어오는 현실만이 있을 뿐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뭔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 경제적으로 짐스럽게 느껴지는 일, 지나치게 애를 먹이는 문제가 있다면 그것을 놓아버려야 합니다. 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럼 자신의 삶을 짓누르던 것이 사라져 재복도 술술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감당하기 힘든 일을 오랫동안 끌어안고 있다 보면 자기 안에 있는 에너지의 흐름이 정체될 수 있습니다. 그곳에는 결국 고통에 몸부림치는 기운만이 가득해 여유로운 마음이 자리 잡을 여지가 없습니다. 너무 짐스러운 것을 하나 둘 또는 잠시라도 내려놓는다면 그것만으로도 여유가 생길 것입니다. 그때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여유의 증표가 돈이나 그 밖의 갖가지 형태로 돌아올 것입니다. 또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는데요. 절대 돈이 없다라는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주머니 사정이 어떻든 돈이 없다 이 말을 절대 입 밖으로 내서는 안 됩니다. 말은 현실을 변화시키는 위력을 갖고 있습니다. 설령 돈이 없을 때라도 돈이 없다는 말을 계속하면 우리의 귀와 세포, 피부, 뇌, 잠재의식 이 모든 것들이 듣고 있다가 더욱 그런 상황으로 몰아가기 위해 활발하게 움직일 것입니다. 그래서 생활 속에서 가난이라는 말을 추방해야 합니다. 아무리 생활이 어려워도 또는 그렇지 않아도 또는 농담이라도 가난이라는 말을 평소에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가난이라는 말이 발산하는 에너지는 우리를 점점 무기력하게 하는 엄청난 파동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난, 이 말을 습관적으로 사용하다 보면 설사 재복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빈곤함에 기가 눌려 점차 결핍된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 농담이라도 이 말은 해서는 안 됩니다.
가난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한다는 것은 그만큼 가난하다는 생각에 지배를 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결국 자기 손으로 현실을 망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 물건을 구입했거나 어떤 일을 했을 때 손해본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돈과 관련된 것이든 무관한 것이든 손해봤다 라는 생각에 너무 연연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손해를 봤다는 피해의식, 과거 자신이 한 일에 대한 후회, 손실에 대한 분노의 감정, 이런 것들은 우리가 풍요로움을 향해 다가가는 것을 막는 에너지가 됩니다. 그리고 사사건건 우리가 하는 일을 방해합니다. 이미 끝난 일에 집착할수록 돈이 들어오는 회로는 차단됩니다. 실제로 손해를 본 데다 그에 대한 집착으로 굴러 들어오는 재복까지 차버립니다. 이만큼 어리석은 일도 없을 것입니다. 만일 금전적인 손실을 봤다면 인생 공부를 했다고 생각하고 집착을 버려야 합니다. 집착을 버리고 전진하는 곳에 풍요로운 경제적 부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아까워하는 마음 또한 버려야 합니다. 누군가를 위한 일, 자신을 위한 일을 할 때도 그렇지만 아깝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아낌없이 주는 것, 이것이 바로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남에게 무언가를 넉넉하게 주었을 때 그 풍요로움은 돌고 돌아 우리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또한 금전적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감정 조절을 잘해야 하는데요. 감정의 기복을 없애야 합니다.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정서적으로 불안할 때에는 외적 상황도 불안해집니다. 감정이 가진 에너지는 우리를 좌지우지할 힘을 갖고 있어 현실 또한 그렇게 변화시킵니다. 기쁨이나 즐거움, 설렘과 같은 긍정적인 감정은 긍정적인 현상을 빚어냅니다. 반대로 분노와 질투, 너무나도 격한 슬픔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은 파괴적인 현상으로 이어집니다. 금전운을 상승시키고 싶다면 편안한 상태에서 우리의 심신 그리고 우리를 둘러싼 환경 속에서 긍정적인 에너지가 잘 흐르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분노하지 말아야 합니다. 감정에도 여러 종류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주의해야 하는 것이 바로 분노의 감정입니다. 분노란 내면에 축적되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그렇게 쌓이고 쌓인 분노는 언젠가 폭발하는 파괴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에 분노의 감정이 들끓고 있으면 그 파괴력 때문에 매사에 좋은 상태를 유지하기 힘이 듭니다. 특히 재복은 분노의 마음, 앙심을 품은 사람을 피하는 성질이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부자는 싸움을 하지 않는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 말처럼 풍요로움의 본질을 내면으로 느끼고 사소한 일에 화를 내지 않는다면 풍요로운 삶을 쉽게 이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풍요로운 환경 속에서 부유한 사람들과 넉넉하게 돈을 벌고 생활한다면 정신적 평화도 찾아올 것입니다. 그곳에는 돈 걱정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저 풍요로움이 확산되고 끝없이 순환될 뿐입니다. 그리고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불평불만을 버려야 합니다. 불평불만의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불평불만이란 한번 입 밖으로 내면 눈덩이처럼 불어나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밖으로 분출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불평불만의 에너지는 상황을 더욱 꼬이게 합니다. 그래서 불평불만스러운 일이 있다면 우선 무엇 때문에 그런 것인지 그 원인을 확인해 봐야 합니다. 남의 행동 때문인지 무슨 일 때문에 이렇게 기분이 나쁜 것인지 말입니다. 내가 공연히 짜증을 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봐야 합니다. 객관적으로 따져보고 별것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면 일일이 화를 내지 않고 너그럽게 넘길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에너지를 쉽게 조절할 수 있어 자신의 주변 사정과 금전 사정이 점차 좋은 방향으로 개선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난의 기운은 투덜투덜 불평불만이 많은 사람, 입을 삐죽이며 고개 숙인 자를 아주 좋아해 한번 달라붙으면 찰거머리처럼 떨어지지 않습니다.
가난의 신은 한번 붙으면 불평불만 정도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가난의 신은 꼭 돈으로 벌을 주기 때문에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불평불만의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절대 불평불만을 하는데 힘을 허비해서는 안 됩니다. 부자가 되려면 내키지 않는 일에는 돈을 쓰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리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것이나 남들이 권유해도 그 돈을 쓸 때 마음이 개운치 않다면 잠시 보류하도록 해야 합니다. 또 바겐세일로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도 갖고 있지 않으면 창피할 것 같아도 망설여진다면 일단 지갑을 닫아둬야 합니다. 금전운은 어떤 마음으로 돈을 다루느냐에 따라 크게 좌우됩니다. 예를 들어 돈을 쓰는데 마음이 내키지 않는다는 것은 그 후 금전 사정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을 예감했다는 것으로 그 예감이 돈을 쓰지 않도록 말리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그 시기만 지나면 아무 거리낌 없이 사거나 기분 좋게 쓸 수 있는 것이니 잠시만 보류하시기 바랍니다. 돈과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종의 거부감이나 불안한 마음이 들 때 또는 망설여질 때에는 우선 지갑을 단단히 닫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신중한 판단은 시시각각 우리의 금전 사정을 지켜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자기만을 위한 이기심으로 뭔가를 조작하거나 편법을 쓴다면 재복은 순식간에 달아난다고 합니다. 재물운은 부자의 자격을 갖춘 자를 찾는다고 하는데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먼저 부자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 책 부자가 되는 100가지 좋은 습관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